한 바퀴 둘러보면 설명드릴 거고 일단 한번 볼게요. 지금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이렇게 우산꽂이하고 신발장 있고요. 그리고 옆쪽도 마찬가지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신발장 있고, 그리고 수납 같은 것도 중간에 이렇게 있고, 거의 기본적인 이제 수납 패턴이니까. 그리고 반대쪽에 보면 저희가 팬트리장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이제 현관 입구리 팬트장, 현관 입구 팬트리장. 네, 말이 좀 꼬이는데 지금 한, 둘, 셋, 넷, 다 여섯, 한 여기도 여섯, 둘, 셋, 한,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개로 지금 칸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옆에가 이제 가로로 4칸, 그리고 세로로 6칸 있는 이제 팬트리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고 지금 딱 보면 여기 딱 서서 앞에 있는 거 요거는 또 똑같이 이제 팬트리장인데, 저희가 왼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주방 거실 가는 길, 오른쪽으로 이렇게 딱 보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우리 작은 방 있는 이제 그쪽이거든요. 저희가 작은 방 있는 쪽부터 볼게요. 걸어가다 보면 이제 여기 바깥 욕실이에요. 외욕실이라고 하죠. 바깥 욕실. 그러면은 안쪽에 이제 장이, 수건걸이 장이 있고, 콘센트도 3구짜리. 도어도 똑같이 옆으로, 위는 이제 미닫이 도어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세 칸인데 이제 왼쪽까지 이렇게 돼 있는 칸까지 해가지고 한 6칸. 그리고 세면대. 여기가 비누깍을 주거든요. 키블줄 하고 나면은 나중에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요건 이제 대림. 비데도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대림이네요. 하고 핸드폰 이제 거치대 있는 우리 휴지. 그리고 옆에 우리 여기 콘센트 있는 거 한 구짜리 한 개. 그리고 선반 있는 거 지금 여기는 한 칸 있네. 원래는 보통 두 칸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얘는 이제 한 칸 이렇게 보면 한 칸 한 개 있고, 수전 있는 거. 그리고 이제 걸이, 수건걸이.